아, 먹어. 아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사조에서 나온 사조참치 살코기 안심따개 제품 되겠습니다. 오메가쓰리 디에이치에이 제품 되어 있는데요. 뭐 저렴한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고, 요건 아마 천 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어, 당류 당연히 안 들어가 있고, 단백질이 삼십오 퍼센트, 지방도 좀 많은데 이건 뭐 그 몸에 좋은 뭐 그런 것도 있고, 포화지방도 살짝 한 팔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. 콜레스테롤도 하루 권장량의 십 퍼센트, 자, 나트륨은 한 십일 퍼센트, 음, 좀 그런 거 들어가 있는데, 자, 뭐 참치, 어, 안심따개 <clears throat> 그 참치 그 일반 그 저기 따개 있는 거 드, 그 드셔보시게 되면 손 빌 수 있잖아요. 예, 그걸 가끔 저도 옛날에 비웠던 기억이 나는데, 요렇게 따주시게 되면, 자, 요렇게 참치가 싹 하고 나오는 좀 작은 사이즈의 참치캔 되겠습니다. 보통 야채 참치 같은 경우에는, 어, 술 드시는 분들 술안주 없을 때 그런 거에서 드시긴 하는데, 일반 참치야 뭐 요거 그냥 드시는 분은 없긴 하죠. 좀 맛은 좀 그런데 좀 퍽퍽해서 그냥 먹긴 그렇고, 뭐 샌드위치나 샐러드, 라면, 그 다음에 밥에다가 마-, 참치 마요밥 등등등, 아, 다양하게 드실 수 있는데, 자, 뭐부터 먹어볼까요? 자, 이렇게 맛살 같은 거를 얇게 썰고요. 그 다음에 참치를, 자, 너무 많이 넣으면 또 퍽퍽하잖아요. 다른 거랑 섞어서 이것도 좀 많은 것 같은데, 자, 살코기 부분. 아, 참치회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 참치캔을 보면, 야, 저걸 그냥 생참치로 먹으면 더 맛있을 텐데. 자, 요거는 그냥 식빵 하나 정도만 먹으려고 약간만 하는 거고요. 여기다가 마요네즈 같은 거, 자, 좀 넣었어. 치즈도 넣을까? 에이, 그냥 이것만 먹자. 오늘은 참치 맛을 즐기려고 하는 거니까. 자, 자, 이렇게 비벼서, 여기다가 밥 비벼서 드셔도 좋습니다. 어, 어떻게 밥을 먹어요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막상 드셔보시게 되면 요거 괜찮네 <laughs> 자, 싶은 생각이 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식빵이 요거 하나밖에 없어. <laughs> 반 쪼개서 먹어야지. 자, 여기다가 뭐 샐러드 많이 드시는 분들은 감자, 아, 같은 거, 아니면 그, 그 뭐죠? 그 스파, 파스타 중에서 그 동글동글한 거, 자, 그런 것도 해서 드시고, 치즈도 있어도 좋을 것 같고, 마요네즈는 좀 덜 넣었다. 자, 요게 뭐 그냥 그 참치 마요 뭐 그런 거 비슷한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볼까요? 음. 음, 부드러운 맛 딱 좋아. 자, 이쪽도. 자, 집에서 이렇게 몇 번 해드시게 되면 그 판매되는 건 좀 아깝다는 생각. <laughs> 뭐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샌드위치 이런 거 두 개에서 한 이천 원 받잖아요. 음. 그러니까 이렇게 집에서 한번 맛있게 해 드시는 거 좋을 것 같고, 이따가 뭐 다양하게 드시면 좋을 것 같은데.
자, 이번에는 또 뭐 먹어볼까요? 자, 참치 마요 뭐 별거 있겠습니까? 자, 참치 좀 적당히 넣어주시고, 자, 그 다음에 뭐, 아, 이거 느끼해서 이거 어떻게 먹어요? 하게 됐지만은 뭐 여기에다가 그냥 뭐 저기 샌드위치만 싸면은 참치 마요 샌드위치고, 예. 그냥 여기다가 김 싸면 참치 마요 삼각김밥이나 그런 거 되는 거죠. 자, 요렇게 해서 그냥 비벼서 드시게 되면 생각보다 이렇게 괜찮은 것 같고, 너무 그 느끼한 것만 저기 마요네즈 느끼한 거 싫으신 분들은 여기다 케첩 같은 거 넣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좀 이따가 김자반도 한번 넣어서 먹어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맛있게 잘 비볐어. 자, 이렇게 해서 적, 뭐 취향에 따라서 마요네즈하고 참치 양을 적절하게 조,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음, 딱 적당한 정도로 그냥 마요네즈랑, 음, 하는데, 좀 느끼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안 좋아하실 수도 있겠죠. 예, 한번 드셔보시고요. 요게 조금 느끼하거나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, 여기다가 김자반 놔주세요. 케첩을 좀 넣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요거나 뭐 후리가게나 뭐 그런 것들 넣어서 비벼주시게 되면, 자, 또 전혀 색다른, 이렇게 하면 뭐 삼각김밥 <laughs> 그거랑 뭐 재료는 거의 같은 거니까, 자, 이렇게 해서 드시게 되면 음, 김의 짭짤한 맛과 씹히는 맛까지 들어가서 느끼하지 않고 좀 느끼한 것도 덜하고요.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하여튼 기회 되시면 이렇게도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